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것이 나의 절기들이니 너희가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하나님께서는 그가 이루실 계획을 7가지 절기로 알리셨습니다. 반드시 이루실 영원한 규례로 여호와의 절기라고 명명하셨지요. 그가 계획하시고 이뤄나가시는 것들의 모형으로 레위기 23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모형의 절기를 온전한 형상으로 이루셨으니 영원한 규례요 영원한 절기입니다.
유월절과 무교절과 초실절을 시작으로 오순절을 통하여 처음 익은 열매들을 거두십니다. 오순절은 칠칠절과 맥추절로도 불리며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의 열매로 나타났지요. 오순절에 처음 익은 성령의 열매들은 장자와 같아서 레위인과 같이 그 깊은 의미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늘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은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남아있는 절기에 동참합니다. 제사장의 사명을 깨달아 교회의 사자로서 나팔 부는 나팔절이 이어지며 대속죄일의 지성소 향연으로 피어오르는 구름, 그 구름과 함께 다시 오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떠올립니다. 하나님의 계획의 마지막은 장막절이지요. 장막절은 초막절과 수장절로도 불리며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거하는 영원한 절기의 마지막입니다.
성도는 복음을 절기와 성막으로 설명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의도이며 하나님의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오 놀라운 유월절에 어린 양으로부터 무교절과 초실절을 이루시고, 오 놀라운 오순절 성령의 강림으로부터 나팔절과 대속죄일과 장막절의 소망을 주셨지요. 새 언약에 창성한 자들은 복음의 제사장으로서 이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하심에 동참하는 이들입니다. 유월절과 무교절과 초실절을 이루시고 오순절을 통하여 하나님의 제사장들이 나팔절과 대속죄일과 장막절을 향하여 담대히 담대히 나아갑니다. 오 놀라운 여호와의 영원한 절기를 보노라.
오, 신비한 여호와의 영원한 절기를 누리노라. 오, 은혜로운 여호와의 영원한 절기에 감사하노라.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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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 아멘, 아멘, 아멘.